K 마이너스 3 맞아요? 마이너스 KX 마이너스 3X. 자, 이거 계산하면 뭐니?
Y의 KX 플러스 2x.
마이 K X 플러스 2X 맞니?
맞네.
그럼 마이너스 2 꺼내주고 K 마이너스 1X 이렇게 묶을 수 있나?
네.
마이너스 2KX 플러스 2X 맞아?
네.
마이너스 2KX 플러스 2X 맞아?
네.
이렇게. 자, 확인됐네. 이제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거는 대소관계가 확실해. K 플러스 3 있고 K 마이너스 5 갖고.
K 플러스 3.
K 플러스 3이 크지?
네.
그러면은 식적으로 벌려있네. 작다 크크. K 마이너스 5보다 작고 X가 뭐보다 크고?
K 플러스 3보다 크다.
그렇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해를 갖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완벽히 나와 있는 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쪼개지는 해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뭐부터 표시할까? 당연히 저거부터 표시하겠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3부터 자 2까지 해놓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빵꾸, 자, 빵꾸 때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에서요, 우리가 뭐를 할 거냐면요, 얘를 이제 배치를 시켜야 되는데 어디까지 얘기를 할 거냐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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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겹치는 부분이 있는 거니 없는 거니?
없어요.
겹치는 부분 없는 거야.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게 겹치는 거야? 겹치지 않는 거야? 이거?
겹치지 않는 거.
겹치지 않는 거야. 하나는 채워져 있고 하나는 채워져 있지 않으면 하나 포함하고 하나는 포함하지 않으니까 겹치지 않겠죠. 그러면 넘겨가 봅시다. 이렇게 되네요. 요게 K 플러스 3. 이런 경우도 있을 텐데 다른 경우는 하나 더 얘기를 해봅시다. 자, 더 왼쪽에 있어도 안 겹치죠.
네.
이렇게 갑니다. 자, 이렇게 가고요. 이게 K-5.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을 것 같아요. K 플러스 3 해가지고 이 오른쪽 가도 이 빨간색의 범위도 까만색과 겹치지 않는다. 이해가?
네.
자, 그러면은 여기 다 했어. 이제 다 했어. 여기 정답은 여기다 낼게. 자, K-5가 마이너스 3이랑 같을 수 있었네?
네.
그보다 작았네?
네.
자, 그러면은 K는 뭐보다 작아?
2.
아, 이렇게 해볼게. 자, K는 뭐보다 작아?
2.
아, 2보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에서 K 플러스 3이 뭐보다 컸어?
2보다.
2보다 컸어? 그러면 K는 뭐보다 커요?
마이너스
마이보다 커요? 그럼 마이보다 크고 2보다 작네? 그럼 합쳐보면 뭔가?
마일부터 2까지.
아, 마이부터 K가 2까지네요.
아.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자, 최대값은 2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고요. 빼면은 3이겠네요. 해봅시다.
드디어 채연님이 뒷자리 앞자리에서.
자, 합시다. 자, 지수야, 마지막이야.
예은아.
자, 얘들아, 마지막이야. 뭐라도 얻고 갑시다.
네.
자, 한 모서리의 길이가 A인 정육면체를 밑면의 가로의 길이는 2cm 줄이고 높이는 3cm를 늘렸대요. 늘려서 새로운 직육면체를 만들어 놨대요. 그럼 새로운 직육면체를 만들어 놨는데요. 자, 정육면체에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때 새로운 직육면체의 부피가 원래의 정육면체의 부피보다 작도록 하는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너네 정육면체에서 처음에 이제 정육면체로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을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가로하고 높이를 바꿔놨어요. 그러면은 가로하고 높이를 바꿔놨으니 조금 직육면체가 조금 이렇게 짱구같이 이렇게 생기겠죠.
짱구?
그러면 여기에서 A고 여기가 A고 여기도 A. 자, 한 변의 길이 A라 그랬어. 한 모서리 길이. 자, 밑면의 가로의 길이 2cm 줄였대요. 그러면 여기는 뭐라고? A-2. 자, 그러면은 세로의 길이는 그대로 A로 갔겠네요. 자, 높이는 3이 늘렸대요. A 플러스 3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직육면체를 만들었는데요. 이때 새로운 직육면체 뒤에 의 부피가, 자, 부피부터 세워줘야겠네요. 자, A에다가 A-2에다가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3까지 한번 곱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부피가 원래 정육면체의 부피래요. 원래 정육면체의 부피 얼마? A 세제곱이 되겠는데 부피보다 뭐 하도록?
작도록.
작도록 이렇게 되는데 우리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보자죠. 자, A제곱, A제곱, 아, A 세제곱 나오지?
네.
얘랑 없어질 거야. A 세제곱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0 쓰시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거를 일단은 얘로 정리하면 돼요. 얘 먼저 전개하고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네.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 그러면 얘가 곱해지게 될 건데 A 세제곱은 버리시면 되죠. 그러면은 A제곱하고 마이너스 6A가 되겠네요. 아, 그러면 우리가 얘를 다시 A를 꺼내가지고 A-6은 0보다 작다 해가지고요. 0보다 크고 뭐보다 작고 6보다 작고 이렇게 해서요. A는 자연수 A가 1부터 어디까지?
6.
5, 5까지 합을 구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나는 여기서 그렇게 안 할 것 같아, 솔직히. 이렇게 해서 A 세제곱 이렇게 나와 있지?
네.
그냥 바로 버릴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할 것 같아요. 아, 하시면 되고 아니면 저렇게 하셔도 되고 뭐 어차피 똑같은데 뭐. 자, 1부터 5까지의 합입니다. 구하시면 됩니다.
네.
되는 거죠?
응?
1, 2요.
1, 2라니?
제 A.
네, 다시 합시다. 아, 예, 얘들아, 내가 마무리를 잘 안 했어요. 지금 여기서 선생님 뭐 안 했냐면은, 이거 안 했어요, 이거. 이거 0보다 커야죠. 얘도 0보다 커야 되고, 얘도 0보다 커야죠.
네.
그 설정을 안 했어요.
아,
자, a-2가 0보다 크려면 어떻게 돼야 돼? a가?
2보다 커요.
2보다 커야 돼요. 얘는?
마이너스 3보다 커요.
요거의 공통범위가 뭐야? 이거의 세 개의 공통범위?
여기다 크다.
얘죠. 얘랑 또 얘 해줘야 돼. 그러면 2부터 a가 6까지 이렇게.
아.
3, 4, 5.